네, 안녕하십니까. 죄송합니다. 좀 전에 방송에 에러가 있어가지고 하다가 중간에 제가 버튼을 잘못 눌러갖고 하드 스톱 버튼을 잘못 눌러 건드렸어요. 그래갖고 이게 중간에 한 십칠 분 하다가 말았어. 예, 예, 이어서 방송 곧장 하도록 할게요. 죄송합니다. 네, 음악, 음악은 꺼야지. 네. 아, 오늘 정신없네. 자, 어디까지 하다 말았냐? 음, 아까 필라델피아 하다 말았죠? 예, 필라델피아. <clears throat> 자, 필라델피아 얻어 맞았어요. 지금 위에 low, upper band 얻어 맞았어요. 방법은 여기서 시간만 끌거나 아니면 그 다음에 올라오면 그 다음에 돌아설 수가 있거든요. 얘가 여기 벌어질 수가 있어요. 독일 같은 경우는 약해서 중위선까지밖에 못 갔어. 중위선을 살짝 넘는 정도? 어퍼 밴드까지는 못 갔어요. 그 다음에 중국은 로어 밴드 근처 갔다가 탁 튕겼어. 어, 근데 혼자서 좀 따로 놀아요. 코스피 중위선을 어저께 강하게 돌았는데 오늘 내일 어, 올라면 여기 어퍼 밴드에 닿죠? 좁혀지고 있어요. 중위선이 아직 돌아설 시간이 안 돼서 여기서 좀 놀아야 돼. 뜨려면 더 뜨더라도. 그 대신 장기 차트가 워낙 안 좋죠. 장기 차트가. 그 다음에 비트코인도 야, 이제 볼린저 밴드를 찢으려고 그래. 얘, 얘가 진짜 그야말로 전형적인, 보세요. 박스권 짠 짠 짠 짠 보세요. 로어 밴드 닫고 어퍼 밴드 닫고 로어 밴드 닫고 어퍼 밴드 오늘 딱 닿았네. 자, 이제 얘가 벌어지면 돼요. 벌어지면 요렇게 요렇게 벌어지면 돼요. 중위선이 따라 올라가고. 그러나 문제는 주봉 월봉이 다 망가져 있는 상태에서 일봉이 어떤 트레이딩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방법밖에 없다. 그 다음에 글로벌 인덱스 전세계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 좁혀져 갖고 옆으로 기죠. 좁혀져 갖고 옆으로 기죠. 옴짝달싹을 못한다니까. 이런 상태에서는 그 나라마다 튀는 놈 빠지는 놈 이렇게 섞여 있겠지만 그걸 평균을 내보면 그냥 좁은 박스권에 갇혀 있는 정도예요. 자, 이제 팔자 고치는 차트. 요게 오늘의 원래 방, 제 방송의 묘미잖아요. 자, 밑에부터 일봉, 주봉, 월봉, 분기봉, 연봉입니다. 왼쪽에 세 개는 삼선전환도예요. 다우부터 볼게요. 다우. 야, 얘 아슬아슬하게 보세요. 얘가 그전 종가잖아요. 얘가 지금 삼선전환도 여기까지 돼 있었거든. 그래서 여기서 놀다가 빵 떴는데 여기서 딱 얻어 맞았네. 이 전고점에서, 즉 양전환 됐다 말았어요. 여기 보시면 이 양전환을, 네 번째 양전환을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델라다가 말았다니까. 오늘 오늘 델라다 말은 거예요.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가 좁혀지고 있었죠. 위에는 구름대 하, 그 의문이 버티고 있고, 또 육십일선이 버티고 있고, 이십일선은 어떻게 버, 했다고 치더라도, 즉 장기 차트가 안 좋으니까 보세요. 주봉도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여, 여기서 좀 놀고 있어. 이거 이, 이, 자, 여기서 놀다가 튀느냐 놀다가 빠지느냐 둘 중에 하나예요. 지금 음전환 세 개 중입니다. 월봉 너무 안 좋아요. 월봉 너무 안 좋아요.
두 개 음전환 됐는데 얘가 양전환 되려면 사상 최고치를 넘어야 돼. 얘 삼육삼삼팔을 넘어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안 그러면 여기서 빠지든가 되지든가 맨날 그러잖아요, 제가. 아, 그 다음에 분기봉 뭐 요거는 나중에 또 말씀 또, 또 자주 드리니까 넘어갈게요. 나스닥. 나스닥은 뭐야 이거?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면서 볼린저 밴드가 좁혀주고 있네. 지금 볼린저 밴드가 좁혀주고 있어요. 중위선은 다만 돌고 있지만 이거 이, 이 갭은 돌파했지만 요 갭은 돌파를 못하고 있네. 이거 잘못하다 보면은, 야, 저 보세요. 뜨면은 다중바닥, 이렇게 뜨면은 뜨면은 다중바닥이고 빠지면 삼각형. 둘 중에 하나 아직 양전환도 안 됐어. 얘는 얘는 지금 양전환 되려면 얘를 넘어야 돼. 얘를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야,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 이거를 벌써 세 번이나, 한 번, 두 번, 세 번. 어, 자꾸 실패하면 안 되는데. 자, 주봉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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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음전환 중입니다. 월봉, 어이구야. 많이 많이 오랫동안 빠졌기 때문에 다우나 에스앤피에 비해서는 더 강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미 장기 차트가 이렇게 망가졌다니까. 제가 이거 하나 생겼을 때 뭐라 그랬어요? 이거 이거는 반등해도 소용없다고 그랬지. 이렇게 이게 나오잖아. 이게 대공황 패턴이라니까. 월봉, 아니 분기봉 넘어갈게요. 다음에 필라델피아. 필라델피아가 최근에 제일 셌죠. 그런데 또 얘, 얘도 얻어맞는 건 어쩔 수가 없네. 자, 방법은 여기서 얘가 감아돌 동안 얘가 여기서 다시 밀고 넘어가면 그때는 벌어질 수가 있어요. 만약에 빠지면 얘가 벌어지다가 다시 좁혀져. 얘가 이렇게 같이 벌어져야 돼. 이렇게 둘 다 같이 벌어지면서 중심선이 돌아서야 되는데 얘가 치고 올라가지 못하고 빠지면은 볼린저 밴드가 위에 어퍼 밴드가 좁혀진다니까, 로우 밴드 좁혀진다니까, 중위선은 뭐 옆으로 약간 약간 우상향 갇히는 거예요. 그리고 캔들이 캔들의 지금 후행 span이 캔들의 저항을 받고 있고, 좀 더 올라가면 육십일선 있고, 좀 더 올라가면 구름대 의문이 있고, 이거는 뭐야? 기준선, 기준, 일목균형표 기준선에 딱 저항받는 그런 모습이네요. 아, 그 다음에 양전환은 어저께 성공했어요. 어저께. 오늘은 빠졌지만 어저께 성공했어요. 지금 양전환 상태예요. 주봉. 아, 이거 얼마 안 남았는데, 야, 요, 요, 요게 크다 그랬죠. 제가 요거, 요, 요 세 번 요거, 요거. 그, 그 위에는 또 삼선전환 양전환 돼야 되는 거고. 야, 저 첩첩산중이네. 첩첩산중이야. 양전환 안 됐어요, 지금. 월봉. 많이 망가졌죠? 볼린저 밴드 중위선 내려오죠? 볼린저 밴드 벌어지죠? 벌어지죠? 짠, 짠. 아유, 조만간에 멤버십 볼린저 밴드 특별 강의 한 삼 회차로 나눠서 해야 돼요. 길어요. 왜냐면 저는 많은 지표를 보질 않고 제가 중요한 지표를 아주 세밀하게 엑셀로 그래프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로직을 외워야지 그걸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그 통계학적인 수학적인 그 배경 지식까지 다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그 지표를 잘 써먹을 수가 있어요. 자, 음전환, 이거 음전환, 얘, 얘 망, 망한 거예요. 필라델피아 망했어요, 여러분들. 대공황의 주범이에요, 지금 얘가. 지금 뭐 단기적으로 반등한다고 너무 그렇게 단타하시는 분들이라 괜찮지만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그 거기 현혹되면 안 돼요. 자, 이거 닥스 약하죠? 그냥 박스권에서 놀고 있어요.
양전환 돼 있지만 박스권에서 놀고 있어요. 주봉, 어이구야, 여기서 지금 뭐니, 뭐 이거 뭐 세 개가 떴네. 삼성, 삼성 장군이네. 삼성 장군. 그러나 뭐해, 얘를 깼잖아. 얘를 깬 상태에서 뭐하니 이거 여기서 깨갖고 결국은 뭐예요? 얘가 전부 악성 매물이 된 거죠? 왜? 양전환을 못하고서 음전환 돼버렸잖아. 얘가 일 호가 된다니까. 월봉에서도 많이 망가졌죠? 월봉에서 지금 많이 망가졌어요. 특히 연봉, 연봉, 요거 연봉. 삼선전환도가 음전환 된다니까. 지금 깼나 안 깼나? 얘가 일이구일칠인데 얘가 일이구오구야. 야, 사십 포인트 차이로 안 깼어. 얘 사십 포인트만 깨면 사십 포인트 생각해보세요. 만 삼천짜리가 사십 포인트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한 영 점 삼 퍼센트 되겠네. 영 점 삼 퍼센트. 그러면 얘 탈장 패턴 나오, 탈장 패턴 나온 상태에서 연봉이 음전환 되니까 세계 증시에서 연봉 음전환 된 나라가 하나도 없어. 얘가 처음이야. 얘가 음전환이 돼갖고 된다는 얘기는 나중에 또 이 번 타자, 삼 번 타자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럼 우리는 몇 번 타자가 될지 모르지만 이천오십일 포인트를 깰 수가 있다고. 이천오십일, 하이닉스 이천 공장 주유소 이천오십일. 그 뭔 얘기가 아니라니까. 제 시나리오 중에 있는 거예요. 구백 포인트 깨는 중에 이천오십일도 있고 그동안에 중, 많았었어. 삼공육공 지티, 알티엑스 있었고 이칠면조 구워주세요도 있었고 그다음에 육삼 빌딩도 있었고 많았죠. 그동안 잘 생각해보세요. 제 방송 계속 보셨던 분은 천 포인트 빠지는 동안 진짜 주옥 같은 그 분석과 지표들과 숫자들, 야, 주옥 이거 줄여서 하면 안 돼요. 예, 랩에, 랩에 보니까 우리 둘째 새끼 막, 이, 뭐, 랩을 하는데 막 밥 먹으면서 랩을 하는데 갑자기 뭐 주옥 같은 뭐 좀 이러는 거예요. 이 새끼도 밥 먹, 밥, 밥 먹는 밥상머리에서 뭐라 그랬어. 왜 랩하는데 주옥 같은, 갑자기 주옥순 여사 생각나네. 아이 참. 그 다음에 코스피. 코스피는 일단은 세게 올랐습니다. 빵 했는데, 아이고, 얘가, 얘, 볼린저 밴드가 좀 엄청 좁혀지고 있고 중위선도 아직 돌았을 때가 안 됐어요. 그러면 얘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놀다 놀아. 그럼 얘가 가마 돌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럼 얘가 좁혀졌을 거 아니에요. 그때 밀고 올라가. 그러면 중위선이 돌아서겠죠. 그럼 얘가 좁혀지던 게 벌어지겠죠. 좁혀지던 게 벌어지겠죠. 그러면서 얘를 밀고 올라가는 거. 지금 그걸 생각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그때쯤에 얘가 요 정도 내려와 있겠네. 여기도 한번 이렇게 됐고, 여기서 한번 부딪힐라나? 가면은, 아, 첩첩산중이네. 근데 이거예요. 얘가 뜨면은 헤드앤숄더예요. 그쵸? 역헤드앤숄더, 역헤드앤숄더, 네크라인이 있네. 근데 만약에 빠지면, 빠지면 삼각형이라니까? 빠지면 삼각형이야. 여기서 이렇게 놀다 가면 빠지면 삼각형이야. 그러니까 백지장 차이야. 똑같아. 자, 다, 다른 거 둘째 치고, 아, 그 다음에 주봉! 미미하죠? 주봉. 이거 언-, 언제 넘어? 이거 여기까지 어떻게 가, 이거? 이, 이천, 이오구, 이, 이오이구, 이오, 이오이 구워주세요. 월봉, 아이구야. 이천칠백구십까지 여기서부터 거의 한 삼사백 포인트를 올라와야 되는데, 오백 포인트가 뭐야, 이거. 거의. 진짜 저점 대비로는 오백 포인트 봐야 되네, 오백 포인트. 오백 포인트 올라야 되네. 저점 대비 오백 포인트 올라야 된다고. 불가능하다고, 이거. 그러니까 여기서 놀다가 또 빠지는 모양이라고. 그러면은 제가 생각하는 시나리오, 구백 포인트 가는 시나리오, 깨는 시나리오. 보세요. 중요할 때마다 짱땡보로 깨져. 짱땡봉, 짱땡봉. 분기봉 넘어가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엠에스시아이 코리아.
이거 엠에스씨 코리아예요. 얘는 지금 빠지면서 그 어, 오늘도 올랐어. 음봉이지만 올랐어. 중위선을 못 넘었네 얘도. 그쵸? 음전환 돼 있어. 음전환 돼 있어. 일봉. 주봉. 뭐야? 주봉 저점 깬, 깬 상태에서 좀 떠있네? 이거 뭐야? 이거 계속 깨고 있었네? 월봉? 뭐야? 월봉 이번 달 마이너스네? 여러분들 이번 달 월봉 마이너스예요. 이거 보세요. 지금 진행 중이잖아. 파란색. 아, 환율 때문이구나. 이해 가시죠? 자, 마지막 비트코인. 비트코인 잘 올라가고 있는데 잘 보세요. 볼린저 밴드가 좁혀지고 있죠. 볼린저 밴드 있잖아요. 진짜 요, 이, 이런 통로, 이런 통로. 자, 여기서 얘가 뚫고 올라가면은 이렇게 벌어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면서 올라가겠죠. 중위선 올라가겠죠. 그러면은 구름대도 돌파하겠죠. 자, 과연 이것과 반대 현상이 나타날지 한번 봅시다. 그러나 주봉 뭐 반등하려면 여기까지 가야 돼. 여기까지. 너 안 그러면 양전환 안 돼. 이거 양전환 안 돼. 근데 월봉은 맛이 갔네. 추세선을 깨버렸네. 삼십육 개월도 깼네. 삼선전환도도 음전환 지금 두 개째 돼 있네. 얘가 양전환 되려면 육만 구천을, 육만을 넘어야 돼. 육만, 육만 몇천을 넘어야 돼. 여기서부터. 안 그러면 올라갔다가 빠진다니까. 그러면은 얘는 얼, 그 진짜 장기적으로는요, 얘 한 사천도 갈 수 있어. 사천. 육만, 육만, 육만 구천 같은 게 사천 갈 수 있다니까. 사천. 저는 이걸 살려고 보는 게 아니라 이, 이게 얘가 주봉, 분기봉이 음전환 되려면요, 얘 여기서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이죠. 얘 깨면 음전환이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빠지면 돼요. 사천. 한 오천, 오천, 사, 오천 되겠다. 사, 오천. 연봉, 연봉, 연봉은 뭐야, 칠백? 이건 아니겠다. 이건 아니겠다. 중간에도 이런 게 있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거. 이게 저는 이거는 대공황의 시리즈 때문에 보는 거지, 뭐 비트코인은 관심도 없어요. 저는 도, 할 돈도 없고 관심도 없고. 글로벌. 아, 그리고 비트코인이 뭐, 뭐 사천까지 빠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양전환값, 음전환값 두 가지를 추상패를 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육천백을 넘으면은 양전환, 그 다음에 아니 육만 구천, 육만 구천을 넘으면은 일, 월봉 양전환, 그 다음 아니 그냥 분기봉, 분기봉을 얘기할게. 분기봉은 육만 구천을 넘으면 양전환, 사천을 깨면 음전환. 이해가시죠? 너무 레인지가 너무 넓죠? 뭐 지금 당장 얘기는 아니죠. 자, 글로벌입니다. 글로벌. 글로벌도 중심선이 옆으로 살짝 있는데 중심선도 못 넘네 얘는. 볼린저 밴드는 좁혀지다가 완전히 좁혀가고 좁은 통로야 진짜. 야, 이거 뭐 뭐 할 거니? 이거 이, 이, 이거 할 거니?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이거 후행 스팬을 딱 닿는데 이거 뚫어야 되는데 이거 깨고 내려가면 어떡하려고 그래. 이거 양전환 두 개 해놓고 이걸로 끝이니? 너 양전환 여기까지 못 가니? 얼마 안 먼데. 이거 이거 못 가니? 이거 음전환 된 상태에서 여기까지 갈 수 있는데 못 가니?
월봉. 아이고, 월봉 안 되겠다. 보세요, 이거. 지난달에도 십자가 빠지고 음봉 십자가 한 다음에 몰라 십자가를 좀 저는 이제 이거 제일 관건이 이거예요. 지금 우리 엠에스시아이 코리아나 엠에스시아이 이머징 마켓 있죠. 이거 깰라고 그래. 지금 깰라고 그래. 이거 이거 후행 span이 캔들을 깰라고 그래. 제가 제일 관심사가 요즘 그거예요. 얘 불가능하겠죠? 예. 여기서 대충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 얘 지금 다섯 번째 음전환 좀 있으면 될지도 몰라. 이거 지금은 양봉 십자가 찔끔 플러스인데, 예. 그 다음에 분기봉은 벌써 음전환 됐죠? 탈장 패턴 나왔죠? 지금 나스닥과 글로벌 인덱스가 세계 대공황의 어떤 행동대장이라니까. 그러니까 엘리엇티비에서 대공황 시리즈 어, 중간중간에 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봐주시고요. 자, 어, 어, 이 부, 오늘, 어, 이 부였다, 이 부. 자, 이 부였습니다. 이 부. 일 부, 이 부 나눴어. 앞에 잘려갖고. 자, 누구에게나 계획은 있다. 볼린저 밴드에 또 처맞은 후에도 두 번째 맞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만 도는 방법이 있는데 과연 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실수가 있었던 거 용서해 주시고요. 자, 빠이빠이. 빨리 끝낼게요. 두 번 나눠서 하니까 죄송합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